체터뷰.
정말 처음을 엄청 낮게 시작했기 때문에 노력형이 뭔지.
몇부터 시작했어요?
저 48로 시작했습니다.
야, 48로 시작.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호철 학생이랑 완식 학생이 얼마나 운동을 잘하는지 같이 한번 확인해보는 시간을 가져볼 수 있도록 할 텐데요. 호철 학생 어떻게 제자리멀리뛰기 느낌 어떤가요 지금?
오늘 몸이 좀 무겁긴 한데 전 당일 출발했습니다. 멀리서. 네, 그래서 좀 보험을 좀 한 3미는 가볍게 넘기지 않을까.
네네. 가볍게 넘기겠다. 내가 좀 멀리서 왔는데 아니 뭐 그래도 3미 정도야. 그럼 우리 가깝게 온 우리 완식이는?
저는 이제 몸이 17kg가 쪘기 때문에 그냥 무거운 사람의 느낌으로 뛰어보겠습니다.
무겁지만 가볍게 3미를 넘겨보겠다. 제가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우리 호철 학생이 이제 올만 맞았으니까 그래도 호철 학생부터 두 번씩 기록 한번 측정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해 주시고요. 체터뷰. 자, 일단 제가 이 호철이의 자세는 영상으로 너무너무 많이 봤었어가지고 익히 알고 있지만 뭐 제가 한 3m 초반까지 뛰는 거는 많이 봤었거든요. 과연 오늘 몇 정도 뛸지 한번 저 또한 한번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저 테이프가 강남대 3m 만점이에요. 어떻게 좀 가까워 보이나요?
아, 이거 뭐 실기장보다 더 가까운 것 같은.
실기장보다 더 가깝다고 느껴지나? 만약에 저걸 못 넘으면 이제 개망신이다.
아, 이건 좀 문제가 있지 않나. <laughs>
체터뷰. 자, 한번 우리 호철 학생 준비되면 시작해볼 수 있도록 할게요. 아! 야! 310! 아니, 그냥 원에 가네요?
아, 이거 근데 좀, 아, 이거 아닌데.
아, 생각보다 잘 안 나왔다.
이거 제 기록이 아닙니다.
아, 원래 기록은 한 본인 피셜 최고 기록은?
320 정도.
320 정도. 그러면 2차 시도에서 한 20 가능할까요, 혹시?
죄송합니다. <laughs>
<laughs> 체터뷰. 자, 그러면 두 번째 시도 한번 진행해 볼 텐데 요번에 한번 어떻게 한번 320 어떻게 가능할까요?
노력해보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호철 학생의 두 번째 시도 준비되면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 와우! 야, 내가 볼 때 요번 거 320이었어. 320이었는데 갔다가 옆으로 회전하면서 요게 316이지 않았나. 오, 야, 너 잘한다.
좀 추했으니까 잘라주세요. <laughs>
와, 오, 나이스. 혹시 본인이 생각할 때 제자리멀리뛰기 꿀팁이 있다면?
아, 이건 좀 타고나야 되는 부분이라서 이 정도의 기록은 네, 여러분 좀 죄송합니다.
그럼 본인은 타고났다.
<laughs> 없지 않아 있지 않나.
또 이렇게 겸손하지 않는 그런 발언을 하셨는데 누구보다도 열심히 했던 그런 학생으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laughs>
굉장히 열심히 한 걸 좀 겸손하게 표현하지 않았나 싶고 역시 3m 그냥 넘겨버리시네요. 멋있었습니다. 체터뷰. 우리 완식 학생 지금 이제 거의 먹구름이 위에 이렇게 왔는데 어떤가요, 느낌?
이 앞에서 이러면 저는 이제 집에 가고 싶은. <laughs> 그리고 일단 저는 정말 처음을 엄청 낮게 시작했기 때문에 노력형이 뭔지.
앞에서 너무했다. 몇부터 시작했어요?
저 48로 시작했습니다.
야, 48로 시작해서 그 끝을 3m였다. 아, 네, 이의제기.
저 처음 뛰었을 때 30 뛰었습니다. 네, 전.
230. 그럼 본인도 그렇게 타고난 거 아니네요.
근데 이게 잠재력이라는 게 사람이 이렇게 가는 게 있는데 저는 약간 여기서 꺾이지 않았나.
아, 제가 볼 때 헛소리인 것 같고요. <laughs> 자, 그럼 우리 완식 학생 한번 준비되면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체터뷰. 자, 우리 완식 학생 준비되면 한번 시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 야! 303 파울! 야, 그래도 파울이지만 기록을 딱 보고 괜찮았다는 것에 지금 굉장히 안도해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제 3m는 넘어요.
무게를 이용할 줄 아는 거죠.
본인이 몸무게가 17kg가 쪄도 그걸 이용해서 난 3m를 넘기겠다. 오, 굉장히 좋았습니다. 체터뷰. 저는 사실 큰 기대 안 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오, 그래도 그 무게를 이용해서 3m.
빡질기장 기록.
아, 요번에 한번 가볍게 착지까지.
예. <laughs>
한번 네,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면 2차 시도 한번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됐다. 야! 298! 와, 겉으로 보기에는 몸무게가 굉장히 많이 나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점프할 때 그 가벼움은 오, 실로 놀랍습니다. 오, 역시 살아있는데요?
이거 너무 아쉽네요, 이거.
야, 98! 한번 번외편으로 한 번씩 더 뛰어보는 걸로 하고, 본인은 그렇게 기록이 낮았는데 만점에 가까운 기록을 만들어내기까지 어떤 그런 꿀팁들이 있었나요?
일단 어쨌든 제가 현역으로 운동을 하려면 학원에서 강사님이나 원장님이 지도해 주시는 훈련이 있을 텐데 그걸 절대 쉬지 않고 그냥 얘네들이 10개를 하면 나는 이악 물고 11개를 한다 약간 이런 마인드로 해서 조금 더 애들보다 많이 하면 이게 누적되다 보면 제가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인드였습니다.
체터뷰. 많은 학생들이 유튜브 영상에서는 이제 굉장히 높은 기록들만 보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결과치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절대로 그 결과치를 만들어내기까지의 과정은 당연하지 않았다.
아, 맞습니다.
굉장히 진짜 쉽지 않고 그 누구보다 노력하려고 갖은 루틴들과 갖은 고민들과 잘하는 친구들의 영상들을 보면서 노력한 결과들의 수치니까요. 우리 학생분들도 정말 운동 열심히 잘하고 싶으면 잘 집중해서 정말 많은 생각들, 남들보다 한 개 더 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운동하셔야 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끝으로 우리 이제 체대입시, 이제 또 코로나 때문에 되게 힘든 과정 속에서도 운동 열심히 준비하는 친구들을 위해서 응원의 메시지를 한마디 해주신다면?
올해도 뭐 마스크를 껴 쓰고 운동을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제가 현역 때는 마스크 없이 운동해봤지만 마스크 쓰는 거만큼 힘든 그 과정이 좀 말로 설명을 못할 것 같아요.
맞지, 맞지.
<laughs> 그러니까 뭐 힘들더라도 남들과 똑같이 다 힘든 상황이니까 포기하지 마시고 끝까지 하면은 꼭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너무 좋은 얘기. 자, 그리고 우리 완식 학생도.
아, 네. 일단 코로나로 인해 많은 뭐 체대뿐만 아니라 모든 게 다 힘들긴 하지만 일단 특히 체대는 마스크를 썼을 때 감당해야 되는 리스크가 크기 때문에 그래도 그거를 나 혼자만 겪고 있는 게 아니라 모든 체대 입시생이 겪고 있는 거니까 그 중에서 내가 의지가 조금 더 있고 끈기가 조금 더 있다면 충분히 이겨낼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너무 두 분 다 굉장히 좋은 얘기들 해주셔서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하고 끝으로 카메라 보면서 화이팅 한번 하면서 오늘 촬영 마무리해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하나, 둘, 셋, 화이팅! 감사합니다. 너무 수고하셨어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너무 수고하셨어요. 둘 다 너무 잘한다. 야, 둘 다 너무 잘한다. 우리 그러면 쿠키 느낌으로 한 번씩 더 해보는 거 어때? 아이고, 바닥이 미끄러워졌어.